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 십 년 차인 여자입니다. 저는 결혼 십 주년이 되는 달인 구월에 이혼 소송을 했고 승소했습니다. 남편과는 사실 결혼 생활 내도록 항상 언성이 오고 갔어요. 저는 남들보다 조금 일찍 찾아온 축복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일곱 살이 많은 영업직 대리였죠. 저희는 불같은 사랑을 했고 그렇게 저는 아이를 혼수로 가져갔어요. 결혼하고 얼마 뒤 신혼 시절에도 남편은 접대를 해야만 한다는 이유로 매일 술자리를 나갔습니다. 저는 아들이 두 명이나 있는데 첫째를 출산한 순간엔 술을 마신다고 연락이 안 되어서 다음 날에 병원으로 왔었고, 둘째를 출산한 순간엔 술을 마시다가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병원에 왔죠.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술 좀 줄여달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 아무래도 영업직이라 접대가 필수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었거든요. 첫째가 네 살이 되던 해에 접대하러 갔었던 술집들이 전부 평범한 술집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딱 한 번 제게 걸렸어요. 영수증이 남편의 겉옷 주머니에서 나왔거든요. 저흰 남편의 외벌이로 먹고 살아서 제가 생활비를 받아서 썼었고 각종 공과금이나 연말정산 등 경제권은 남편이 다 가지고 있어서 몰랐었습니다. 접대를 하는 것은 알았지만 이 차까지 갔단 사실은 그해 처음 알게 되었죠. 이혼을 한 해 만회하며 이혼 직전까지 갔지만 무릎을 꿇으며 내가 잠시 미쳤었다. 정말 실수였다. 하지만 영업을 하다 보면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가 이번이 처음이었다. 두 번 다시 이러면 군말 없이 이혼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싹싹 비는 남편을 보고 그래, 한 번 정도는 이런 경험이 있을 수 있겠지 라고 스스로를 추스렸고 정말 힘겹게 용서를 했어요. 저는 영업을 떠나 돈을 적게 벌어도 좋으니 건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직하기를 권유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제 권유에 네가 돈을 안 벌어봐서 그렇다며 이직하는 것은 어디 쉬울 것 같냐고 하면서 거절을 했죠. 이혼 얘기가 오고 간 며칠 정도는 신혼 때보다 더 일찍 집에 귀가하고 술도 어느 정도로 조절해서 만취해서 들어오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딱 한 달 가더군요. 그 뒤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매번 늦은 새벽에 집으로 들어오긴 일쑤고 어쩔 땐 외박까지 하기 시작했거든요.
남편이 제게 걸렸었던 전적과 성격, 그리고 직업상 필수적인 접대까지. 저는 심증은 항상 가지고 있었지만 물증은 늘 없더군요. 매일 늦게 오고 가니 아들들은 아빠에 대해 애착관계가 형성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남편과 몇 년 동안 싸웠습니다. 쌍욕을 내뱉고 물건을 집어 던지면서 몸싸움까지 번진 적도 많았고 싸우는 소리에 옆집에서 신고를 해서 경찰이 온 적도 있었죠. 그렇게 저는 마음의 문을 서서히 닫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각 방을 쓰기 시작했고 저는 어린 아들들과 한 방에서 잠들었죠. 회사에 간 것인지 퇴근하고 들어오는 건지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연년생인 아이들이 유치원을 갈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평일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마트에서 계산을 해주는 캐셔로 일을 했죠. 그렇게 번 돈으로 아이들에게 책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주말이 되면 같이 놀러도 나갔죠. 제가 남편을 포기하게 되면서 남편이 주는 생활비는 점점 줄어들어 갔거든요. 치졸하다 생각했습니다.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하루에 수십 번 들었죠. 저런 놈도 아빠라고 어쩌다 일찍 집으로 들어오는 아빠에게 인사하고 칭찬을 받으려는 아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차마 이혼을 선택하지 못하겠더군요. 저희에겐 늘 관심이 없었고 대화도 점점 줄어들었지만 아이들에겐 그래도 최소한의 아빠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았습니다. 아이들 교육 문제처럼 최소한의 대화만 하며 이혼하고 싶다는 마음을 꾹꾹 누르면서 계속 인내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혼을 한 이유는 몇 달 전 받은 전화 한 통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도 어김없이 아들과 저녁을 함께 먹고 함께 앉아 아이들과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남편은 그날 아이들에게 치킨을 사오겠다고 약속했던 날이었습니다. 아이들은 그래서 아빠를 목이 빠지도록 기다리며 제게 보채기 시작했죠. 그땐 저녁 여덟 시였어요. 전화를 걸어보니 알았으니 그만 전화하라고 성을 내더라고요. 그러고 전화를 뚝 끊었습니다. 주위가 시끄러운 걸 보니 또 술집이구나. 네가 그럼 그렇지 싶은 심정이었죠. 밤 열 시가 되자 아이들을 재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겐 아빠 회사가 너무 바빠 오늘은 안 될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말했다고 거짓말을 해가면서요. 아이들을 방에다 눕혀서 재우고 불 꺼진 거실로 나와 시계를 보니 자정이었어요. 그날따라 서운해하던 아이들의 표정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어쩔 수 없다는 말에 꾹 참는 듯한 표정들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죠.
그래서 평소라면 아이들과 함께 잠을 청했겠지만 그날따라 남편을 기다렸다 얘기를 좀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런 것이 바로 여자의 직감이라고 하나 봐요. 저는 남편에게 빨리 집으로 오라고 메시지를 보냈어요. 읽지도 않더라고요. 전화도 계속 걸었죠. 그것도 한 시간 정도 하니까 지치더라고요. 그런데 새벽 두 시 반 정도쯤 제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남편으로부터요. 저는 전화를 바로 받았고, 여보세요? 당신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아무런 대꾸가 없는 거예요. 대화 소리만 들려왔죠. 전 그 대화를 듣는 순간 발밑이 꺼지는 것만 같았어요. 집에선 무뚝뚝하고 말도 많이 하지 않는 남편이었는데 난생 처음 들어보는 다정한 목소리로 상대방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함께 있는 남자에게 말이죠. 상황을 들어보니 서로가 달콤한 말을 나누다가 옆에 놓여져 있던 남편의 휴대폰을 실수로 만졌나 봐요. 부재중 전화 알림이 눌려져서 제게 바로 전화가 온 듯했죠. 차라리 여성과 이 차를 간 거였다면 그나마 제가 덜 절망적이고 비참하지 않았을까요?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짧은 대화 후 이어진 소리들은 외면하지 말고 진실을 받아들이라며 증명을 해주는 듯 했어요. 전화기를 놓치고 저는 화장실로 달려가서 아까 먹은 저녁들을 그대로 개어냈습니다. 치밀어 오르는 배신감에 눈물이 절로 나더군요. 사실 심증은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직접 제 두 귀로 진실을 들으니 무너지는 것만 같더군요. 입을 씻고 거실로 돌아가 전화기를 주었죠. 듣기에도 망측한 소리들은 여전히 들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전화를 끊었어요. 다행히도 제 휴대폰은 통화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녹음이 되었습니다. 혹시나 싶어 찾아보았더니 정말 깨끗하게 잘 녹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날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날 새벽 여섯 시에 집으로 들어왔어요. 거실에 앉아있는 저를 보며 흠칫하더군요. 이 시간에 안 자고 당신 거기 앉아서 뭐해? 라는 남편의 물음에 저는 이혼하자 라고 말했어요. 저는 처음 영수증을 발견한 이후로 제가 이혼 요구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좀 더 마음고생을 하더라도 아이들에게서 아빠를 빼앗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랬기 때문에 제 심증을 외면하고자 남편에게 바람피냐고 떠본 적도 없습니다. 만약 바람피고 있단 사실을 제가 알게 되면 저는 이혼을 선택할 것 같았거든요. 남편은 갑작스런 저의 통보에 깜짝 놀란 것 같았습니다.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현관에서 신발을 벗다 굳어버리더군요. 남편은 제게 뜬금없이 그게 <clears throat> 뜬금없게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그래? 라고 한숨을 푹푹 쉬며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나 들어갈게 라며 자리를 피하려고 했어요. 나 진심이야. 협의이혼 해주지 않을 거면 나 이혼 소송까지 생각하고 있어. 라고 말하니 방에 들어가려다 멈칫하고 저를 뒤돌아보았죠. 당신 갑자기 왜 이래? 라는 남편의 물음에 당신 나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 것 같았어? 내가 바보야? 알아도 모른 척 아니겠지, 아닐 거야 하며 마음을 다잡고 사는 거 알고 있으면 걸리지나 말던가 라고 소리쳤습니다. 씩씩대는 제 말에 남편은 동공이 흔들렸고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런 말 할 거면 방으로 들어가 라며 자리를 피하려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날의 대화는 끝이 났습니다. 저는 다음날 간단히 짐을 싸서 친정에 아이들을 맡긴 이후 저녁에 도장을 찍어놓은 협의 이혼 신청서를 남편에게 내밀었어요. 이혼 서류야. 도장 찍고 이혼하던가 아님 소송 갈 테니까 알아서 하도록 해. 라고 했더니 남편은 당신 진짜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무슨 이혼이야? 우리 애들은 어쩌고? 저는 그 말에 정말 이성이 끊어진다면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에? 애들이라고 했니? 당신 어쩜 그리 낯짝이 두꺼워? 어쩜 그리 뻔뻔하냔 말이야! 라고 소리를 질렀고 당신이 매일 영업하는 남자니 어쩌니 돈을 벌려면 어쩔 수 없지 않니 어쩌니 하는 그 말이 거짓부렁처럼 들렸어도 아니겠지 믿었어. 영수증이 나왔던 몇 년 전의 일도 남자라면 한 번쯤 하는 실수일 것이다 라면서 합리화했어. 당신 행동들 보면 의심스러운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런 거 하나씩 해다 보면 내가 우리 애들한테 아빠 자리 빼앗을까 싶어서 내가 진짜 그런 진실을 알게 되고 정말 내 예상이 맞아버리면 나는 이혼이 너무 하고 싶어질 테니까. 그래서 끝까지 모른 척 하려고 했어. 당신은 나한테 늘 무관심했지만 아이들에겐 적어도 어설프더라도 아빠 노릇은 하길래 애들 얼굴 그거 하나 보고 버텼어. 근데 뭐? 바람을 펴? 그것도 남자랑? 그래놓고 어딜 지금 나한테 큰소리 치면서 적반하장이야. 제가 분노에 몸을 덜덜 떨며 외쳐 쏘아붙은 말에 남편은 멍하니 눈만 꿈뻑거렸습니다. 집엔 제가 씩씩대는 소리만 들렸죠. 내가 이딴 더러운 진실을 알면서도 당신이랑 같이 왜 살아야 해? 당신이 날 뭘 그렇게 아껴줬는데? 내가 기념일을 챙겨달라고 했어? 아님 돈이라도 달라고 했냐고. 각방 쓰고 나서 생활비 주는 거 조금씩 줄여도 내가 불평불만 한 번이라도 한 적 있냔 말이야. 근데 지금 감히 애들을 들먹여? 네가 인간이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남편은 한참을 넋을 놓고 있더니 어떻게 한 거야? 언제부터? 라고 묻더군요. 너는 지금 그딴 게 중요해? 라는 제 말에 남편은 그제서야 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진정하려고 노력했어요. 잘 되진 않았지만요. 물을 한 잔 마신 후 남편과 저는 대화를 했습니다. 이어지는 남편의 고백은 참 씁쓸하면서도 충격적이었죠. 제 남편은 남녀에게 모두 끌림을 느끼는 사람이었어요. 남편은 제 다리를 붙잡고 매달렸습니다. 내가 미안해. 제발 이혼하지 말자. 내가 그럼 우리 부모님한테 뭐 때문에 이혼을 했다고 말을 하니? 내가 경제권도 다 넘겨줄게. 어? 제발 이혼만 하지 말자. 이렇게 빌게, 응? 라면서요. 제 남편은 제가 받은 상처가 얼마나 큰지, 충격받은 건 괜찮은 건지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더러운 성생활이 부모님과 외부에 까발려지는 것을 더 두려워하더군요. 고작 이런 사람을 위해 참아온 제 십 년이 너무 불쌍했습니다. 그렇게 비참할 수가 없었어요. 이혼 서류만 올려둔 채 친정으로 떠난 제게 그 이후 매일같이 연락이 왔습니다. 미안하다. 앞으로는 너만 보고 살겠다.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다. 제발 용서해주면 안 되겠냐 등 제 마음을 돌리려고 하는 연락이 대부분이었어요. 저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달라는 답장만 앵무새처럼 반복했죠. 한 달이 지나도록 남편으로부터는 이혼 도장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친정에 결국 사실을 말했고 모든 사실을 알게 되신 제 부모님은 뒷목을 잡고 쓰러지셨죠. 그 길로 저희 엄마는 시댁으로 쳐들어가서 시부모님 혼을 쏙 빼놓았고 그 소식을 들은 남편은 제게 또 미친 듯이 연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친정의 금전적 도움을 받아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혼인 파탄의 책임이 각방을 사용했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없었기에 저에게도 아예 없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남편이 외도했다는 점, 생활비를 본인의 멋대로 점점 줄였던 점 등등을 이용하면 충분히 승소할 수 있을 것이고 아마 소송을 진행하는 도중 상대방 남자에게 위자료 청구도 가능할 것이고 남편의 계좌 내역을 조회할 수 있을 테니 아마 충분히 걱정하지 않아도 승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혼 소송을 걸었고 남편의 가족들은 난리가 났어요. 제가 어머님과 아버님께 개인적으로 녹음 파일을 보내드렸거든요. 아무래도 부모이다 보니 녹음 파일의 주인공이 본인들의 아들이란 사실을 누구보다 먼저 알 수 있으시겠죠. 그렇게 저는 참아왔던 긴 세월에 비해 몇 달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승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의 아빠의 빈자리를 자연스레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거 하나가 무척 걱정되었는데 애초에 애착관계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 놓으니 별 커다란 영향을 끼치지 않네요. 진작 이혼할 걸 그랬습니다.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빈자리를 빼앗은 것만 같아 너무 미안했어요. 아이들이 조금만 더 자라면 왜 이혼을 해야만 했는지 제대로 알려주려고 합니다. 아직 마냥 어리기만 해서 말이죠. 저는 아이들에게 바른 부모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런 아빠를 두고 애들이 밑에서 무얼 보고 듣고 생각하며 배우겠나요? 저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 내린 결정이었지만 그래도 급작스럽게 진행한 감이 없지 않아서 홀로 서기가 많이 겁나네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헤쳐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한결 여유가 생겨 주위를 둘러볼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그 뒤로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모님은 그런 속사정을 몰라줘서 미안하시다며 저를 껴안고 우셨어요. 결혼을 할 때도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고 잘 살겠노라 거듭하며 결혼했는데 또 대못을 박은 것만 같아 참 죄송한 마음입니다. 남편은 아직까지 연락이 오고 있어요. 여전히 술을 끊지 못한 모양이더군요. 어떨 때는 계속 미안하다며 두 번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겠노라 맹세하는 연락이 오고, 어떨 때는 이렇게까지 하는 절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른다고 독해 빠진 년이라고 욕설이 섞인 연락이 오네요. 며칠 전엔 어차피 이혼을 할 거면서 이렇게까지 사람을 피말리고 모든 것을 다 까발리고 그랬어야만 했냐고 비난하더군요. 저 때문에 자긴 부모님께 온갖 욕설을 들어서 치욕스럽고 이런 정체성을 까발린 저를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겠대요. 그래도 십 년을 같이 애들을 키웠는데 이렇게 했어야만 하냐고 합니다. 저는 마음 같아서 수십 갈래로 찢어 죽여도 모자라다고 보냈어요. 이젠 전 남편이 된 그 사람은 술만 마셨다 하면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연락이 와서 조만간 이 연락들을 모아서 또 변호사님께 상담을 받으러 가서 접근금지 신청을 여쭤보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아이들에게까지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해요. 전 남편은 저보고 매정하고 독하다고 욕을 하는데 저는 제 아이들을 위해서 더 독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전 남편을 용서 못할 것 같네요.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매정하고 단호하게 굴 것이고 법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 해요. 예상보다 위자료도 두둑해서 걱정은 안 됩니다. 혹시 제가 쓴 사연을 들으시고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아이들에게 이런 배우자가 정말 필요한 존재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히려 그런 배우자를 부모로 둔 것이 더 불행하지 않을지 한 번 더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아니실 거예요. 오히려 아이들이 받는 상처를 외면하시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혼을 하고 나니 삶이 더 나아졌거든요. 제가 사랑을 듬뿍 주며 키운 제 아이들은 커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저를 이해해 주리라 믿어요.
다가오는 겨울은 정말 춥다고 하던데 다들 따뜻하게 입으시고 가정에 항상 사랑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제 글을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